우리나라의 국민성은 제주도의 돌담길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주도 돌담길 보셨나요? 이 담을 쌓았는데요. 이 담 쌓은 돌이 똑같은 게 하나라도 있나요? 다 모양이 다르고 크기가 달라요. 그런데 그게 이상하게 막 서로 아구가 맞고 모양이나 이런 걸 맞춰서요, 이렇게 돌담을 쌓습니다. 그런데 그 돌담을 쌓으면은 이 바람이 불어도요, 쉽게 안 넘어가고 튼튼하다라고 합니다. 또 반면에 이제 일본의 국민성, 우리 이웃나라 일본의 국민성은 이 담으로 표현한다면 오늘날 이 벽돌로 이 쌓은 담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떻죠? 모양이요? 한결같고 똑바릅니다. 그래서 쫙 이 한열로 나열돼 있어가지고요, 이 벽이 뭐 일치의 어떤 흐트러짐도 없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떠오릅니까? 우리나라의 국민성은 제각각이에요. 제각각. 모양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막 달라요. 그래서 막 이렇게 담을 쌓는데도요, 모양이 막 서로 막 뒤 엉켜서 쌓이는 거예요. 뒤 엉켜서 막 이리 왔다 저리 왔다 꿈틀꿈틀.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그냥 담이 이렇게 쌓아져요. 그런 거 보면은요, 그 나라의 국민성도 다 영향이 있어요. 그 영향이 있고요. 여러분 개를 키워보면 어떻죠? 그 맹인견 같은 경우 있죠. 맹인견. 이제 주로 이제 리트리버 종류 개가 있는데요. 아주 그냥 크고 그냥 순둥입니다. 그래서 맹인들을 이렇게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안 못 보는 이 맹인들, 소경들을 인도하는데요. 가끔 가다가 사람이 모르고 개 발을 밟잖아요. 그럼 보통 다른 개는 어떻게 할까요? 아마 물을걸요? 자기 발을 <laughs> 밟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 막 물거나 막 짖거나 막 난리를 칠 겁니다. 근데 그 개는요, 멀뚱멀뚱 쳐다본대요. 그만큼 개가 순둥입니다. 그 리트리버. 여러분 진돗개 뭐 어떻죠? 진돗개는요, 어렸을 때 데려다 키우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키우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싸나워서 못 키운다라고 해요. 심지어는 주인이 자기가 키우는 진돗개가 너무 이뻐가지고요, 술 먹고 와서 그 개를 이쁘다고 이렇게 했어요. 만졌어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그 개가요, 진돗개가 주인 얼굴을 물어가지고요, 그 진돗개를 키우는 주인이 병원에 입원해서 큰 수술을 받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요, 리트리버는 리트리버고요. 진돗개는 진돗개예요. 사람도 보면은요, 잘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그 기질 자체가요, 안 변해요. 나이가 들수록 잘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해요. 나이가 들수록. 정말 제가 말하는 건 어떻죠? 사람은 잘 안 변한다. 이 말은 무슨 뜻이죠? 자, 제가 말하는 의미를 잘 이해해서 들어야 됩니다. 사람은 안 변한다라는 말하고 잘 안 변한다라는 말하고 다르죠? 네. 사람은 아예 안 변한다. 절대 부정이 아니라 잘 안 변한다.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사람이 잘 안 변해요. 베드로 같은 경우 보세요. 베드로 같은 경우 어떻죠? 성격이 다혈질이고요, 굉장히 급해요. 그런데 예수님 믿고 정말 성령을 받고 변화되었어요. 근데 그 성격이 자꾸 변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보자 어떻게 하죠? 바로 배에서 물로 뛰어들잖아요. 그리고 죽을 때도 어떻게 죽어요? 내가 감히 어떻게 예수님처럼 똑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느냐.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겠다 하면서 거꾸로 죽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베드로예요. 그런 거 보면은 사람의 기질, 성격, 그 타고난 성품은 잘 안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들이 있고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 쌈박질을 잘해요. 쌈박질. 그래서 지하철에서 어떤 꼬맹이들이 막 서로 다투고 싸우니까 지하철에 있는 사람이 그 꼬맹이들한테 얘기합니다. 야, 여기서 왜 싸우냐? 여기가 교회인 줄 아냐? 응? 하면서 막 나무랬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역사는 싸우는 역사예요. 싸우는 역사. 그리고 그나마 서울 말투는 어떤가요? 서울 말투는 그나마 톤이 높지 않아서 괜찮은데요. 지방에 있는 사투리 쓰는 사람들 보면 어떻죠? 경상도 사투리라든지 지방에 있는 사투리들 보면은 그건 대화 수준이 아니라 싸우는 수준이에요. 싸우는 수준. 그런 것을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오고 우리 청산교회가 여기까지 오고 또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여기까지 해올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로마서에도 봐도요, 사람들마다 문제없는 교회가 없고 문제없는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다 저마다 그 내면의 깊은 속을 들여다보면은요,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개인에도 문제가 있고 교회에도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 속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문제 자체가 없기를 바라는 것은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는 우리가 불가능할 것입니다.
이 로마서가 말하고 있는 교회도요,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뭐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가자, 로마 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하지만 초대교회의 모습도 어떻다고요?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판단하고 논쟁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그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그 가운데서 사람이 변화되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을 지금까지 해오신 것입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도요, 유대인이면서 나중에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있었고요. 또 이방인이면서 나중에 예수님을 믿었던 그러한 기독교인이 있었습니다. 이 둘이 한 교회에 있으면 어떨까요? 유대인 출신들은요, 유대교를 지키면서 그 유대교의 전통, 할례를 한다든지 음식 규례라든지 이런 걸 지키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옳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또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어떤가요? 그 유대인들의 그러한 관습과 전통을 부인하고 뭐 할례라든지 음식 문제라든지 이 모든 것들을 부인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대로 그렇게 믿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부딪히면서 결국 교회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교회가 어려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요, 이처럼 이 교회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요. 자, 우리 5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로마서 14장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사도 바울이 로마의 이러한 교회 성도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고 판단하는 많은 문제들을 듣게 됩니다. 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어떤 음식이든지 먹어도 상관이 없다. 또 믿음이 약한 사람은 아니다. 음식을 우리가 구별해서 먹어야 된다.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자, 그러면 옆집에서 떡을 갖고 왔어요. 근데 그 떡이 보아하니까 어떤 떡인 것 같아요? 예, 돼지 머리 옆에 있는 떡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면 그거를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떤 것 같아요? 돼지 머리에 이렇게 고사 지냈던 떡 같아요, 가만 보니까. <laughs> 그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박나무 집사님 어떻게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예, 고민이 돼요? <laughs> 바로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 자, 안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은 이것은 이제 제사, 이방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다른 사람은요, 우리가 정말 사람만 빼고 뭐든지 먹어도 된다. 왜 먹는 것 갖고 우리를 더럽히느냐. 예수님께서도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 즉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했을 때 우리는 흔히 누구 편을 들어줄 것 같아요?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믿음이 좋은 사람은 무엇이든지 먹어도 된다. 또 믿음이 또 연약한 사람은 아니다. 먹으면 안 된다. 그런데 오늘 5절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그것을 먹어도 되는지 안 먹어도 되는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각각 자기 마음에 주어진 대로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음식을 먹느냐 안 먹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각자 자기 마음에 주어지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자유롭게 먹을 사람은 먹고 먹지 말 사람은 먹지 말아라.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하라라는 이 원리 원칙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모든 것 하는 그 원칙이 있는데요. 이것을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 또 나를 중히 여긴다. 날. 어떤 사람 이사할 때 무슨 날로 하죠? 손 없는 날 한다라고 해요. 손 없는 날. 그래서 손 없는 날이 무슨 뜻인가? 손, 손, 손. 그게 아니라 귀신 없는 날. 귀신이 좀 활동을 안 하는 날 이사 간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결혼을 하는데요. 바로 결혼 날짜를 못 잡아요. 궁합을 보고요. 좋은 날을 선택해서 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방 문화에 이방 우상에 젖어들었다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그거를 끊지 못하고 계속 점을 보고요, 좋은 날을 찾고 궁합을 보고 손 없는 날을 찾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6절에 계속 반복되는 용어가 무엇이냐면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또 어떤 날을 택할 것인가, 이것도 주를 위하여, 모든 것이 주를 위하여 하라라는 거예요. 주를 위하여. 나 중심, 내 생각 중심, 나의 가치관, 내가 자랐던 문화, 이것이 중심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하라. 주를 위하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주를 위하여 하라라는 거예요. 세상은 어떤가요? 세상은 끊임없이 나 중심, 내 개인의 생각, 내가 좋으면 한다. 늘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생각하고 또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의 중심은 무엇이냐면 주를 위하여. 우리 교회 올라오다가 보면은 그 돌 뭐라고 써있죠? 오직 주님. 오직 주님. 우리가 교회 할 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오직 주님, 오직 주를 바라보고, 우리 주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 대신 예수님 바라보고, 우리 주 대신 성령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오직 주님. 연천에 살다 보면은 교회가 90여 개, 100개, 그 정도 됩니다. 인구는 4만 3천 명. 그래서 다른 타도시나 하여튼 그런 데 살다가 연천이란 곳에 오면은요, 사람들이 교회를 이제 어느 곳으로 다녀야 될까 또 그렇게 선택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를요, 이렇게 순례를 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교회를 순례했으면 정해야 돼요, 안 정해야 돼요? 정해야죠. 아, 내가 자라왔던 장로교라든지 어떤 교단의 정체성이라든지 또 신앙의 풍토라든지 그런 것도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신앙의 유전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정말 이 교회가 정말 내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곳이다라고 정했으면 그렇게 교회를 정해야 돼요. 그런데 교회 가보니까 어때요? 자기 마음에 들까요? 안 들까요? 안 들죠. 여기 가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뿐이네. 여기 가니까 다 어디 지역 사람이네. 이북 출신이네. 어디 가니까 뭐가 마음에 안 드네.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좋은 교회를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교회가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맨날 방랑 생활을 해요. 뜨내기 생활을 해요. 여기 갔다가 좀 생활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교회 갔다가 또 마음에 안 들면 더 갔다가 그렇게 유랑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것은 그 교회를 찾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잘못된 인식이 무엇이냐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는 이 땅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준으로 보는 좋은 교회는 없다. 왜 그러냐? 본인이 좋은 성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좋은 교회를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좋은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좋은 교회를 찾는 것이 아니라 좋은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좋은 교회는 그 사람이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좋은 교회는 이 세상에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본인 자신이 좋은 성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럴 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에서 좋은 교회로 만들어 가야죠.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서는 자기 마음에 안 들고 안타까운 부분, 또 빈 부분, 그런 부분이 눈에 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교회에 보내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좋은 교회로 만들어가는 걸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해서 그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를 자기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보내신 그 자리에서 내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이런 가정에서 태어나게 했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이런 부모님 만나게 했고 나를 왜 이렇게 또 이러한 형제들 가운데 태어나게 했습니까? 그렇게 한탄해서 돼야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이러한 불신의 가정에 태어나게 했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 자라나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우상 숭배하고 정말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집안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이 집안에 선교사로 보내시고 이 불신앙의 집안에 정말 예수의 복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날 보내셨구나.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좋은 가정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좋은 가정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그 요소가 무엇이냐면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 우리는 정말 너무 쉽게 사람을 판단합니다. 판단해요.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닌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다. 여러분, 생긴 게 다 똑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자, 뭐 음식 그런 먹는 것도요. 어떤 사람은 이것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저것 좋아하고 다 달라요. 그렇지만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칙이 있습니다. 원칙이 있는데 복음 진리 이외에는 우리가 다른 것에 대해서 수용하고 양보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 진리는 우리가 정말 순교적인 신앙을 가지고 지켜내야 돼요. 오직 예수님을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의 진리, 또 정말 우리 예수님 외에는 그 어느 곳에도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진리를 위해서는 우리가 목숨을 바쳐서라도 순교적인 신앙으로 이것을 복음 진리를 지켜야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다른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양보할 수 있는 마음을 지켜야죠. 피아노가 강단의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왼쪽에 있어야 돼요? 어디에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어디에 있죠? 예, 여러분 보시기에는 오른쪽에 있고요. 또 다른 교회 가면은 왼쪽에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죠. 그러한 것이 복음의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떤 교회를 가니까요, 교회 종탑이 두 개예요. 우리 교회는 종탑이 몇 개죠? 네, 한 개죠. 지금은 이제 신식으로 져서 이렇게 했는데 한 개죠. 근데 어떤 교회를 보면은 종탑 뿔이 두 개예요. 그래서 아, 저 교회는 뭔가 좀 다른 걸 생각해서 그렇게 했나? 여유가 있나? 뭐 다른 디자인을 생각했나? 알고 봤더니 그 교회에서 종탑을 세우는데요, 두 성도가 내가 이 종탑을 세우는데 하나님 앞에 헌물을 하겠습니다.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나도 이 종탑을 위해서 헌물하겠다 나오는 거예요. 두 사람이 양보를 안 했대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 종탑이 두 개가 됐대요. 교회 종탑이. 그만큼 사람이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복음 진리를 위해서는 순교적 신앙으로 지켜야 되지만 그 이외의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양보할 수가 있고요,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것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에 대해서는. 지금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나마 우리가 동질성이 있고 같은 나라, 같은 민족, 같은 역사의식 속에서 우리가 살아왔지만요, 지금 점점 세대가 어떻게 돼요? 다문화 가정이 되잖아요. 다문화 가정. 다문화 가정이 되면은요, 굉장히 복잡해요. 복잡해요. 우리는 악수할 때 무슨 손으로 해요? 오른손으로 하고요. 근데 오른손에 뭐가 물건이 들었어요. 그럼 무슨 손으로 할 수가 있죠? 왼손으로 악수할 수가 있죠. 근데 왼손으로 악수했는데 그 사람이 정말 인도네시아라든지 뭐 사우디라든지 어떤 그런 쪽이 사람이에요. 그러면 자기를 뭐라고 생각할까요? 이 사람은 나를 무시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들은 오른손은 무슨 손이냐면 밥 먹는 손이에요. 뭐 인도 같은 데서는 뭐 이렇게 손으로도 먹죠. 왼손은 무슨 용도예요? 화장실 용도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나를 굉장히 하찮게 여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 굉장히 여러 가지 다른 그러한 생각과 그런 속에서 우리가 점점 점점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해할 수도 있고요. 또 그걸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처할 수도 있고요. 집안뿐만이 아니라 이제 교회 내에서도 점점 그런 문화나 저런 다른 그러한 우리가 모습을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복음 진리는 우리가 그 순수함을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외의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양보하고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우리가 정말 합의할 건 합의하면서 그 교회의 하나됨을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모든 것은 무엇을 위해서요? 주를 위해서 하라. 오늘 본문에 보면은 순교에 대한 신앙, 이 복음 진리를 위해서는 우리가 순교적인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요. 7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7절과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순교신앙입니다. 순교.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요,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항상 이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도 죽는 것도 누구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죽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순교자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순교자로서. 꼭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뭐 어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그런 모든 그 모습만 순교가 아니라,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이 땅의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살아가는 것이 순교적 삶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좋은 교회를 찾아다니는 것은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요? 본인이 좋은 성도가 아닌 한 좋은 교회를 찾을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좋은 교회를 찾아 방황하고 평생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곳에서 내가 좋은 성도가 되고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복음 진리를 굳게 붙잡으시고 순교적 신앙을 가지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 진리 이외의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서로 내려놓고 포용하고 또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